네, 안녕하세요. 5월 13일 월요일 아침 코멘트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간밤에 이제 지난주죠. 뉴욕 증시의 흐름은 별다른 건 없었습니다. 좀 매파적 발언들이 좀 나와줘서 상승 주다가 좀 하락하는 모습이었는데요. 큰 폭은 좀 아니었고요. 종목별로는 좀 엇갈린 모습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우선 현 시장의 분위기 자체가 오늘은 뭐 나쁘진 않을 것 같기도 한데 그렇다고 막 너무 좋지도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좀 강보합권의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. 뭐 약보합권이 나올 수도 있고요. 보합권의 움직임이 우선은 나오지 않을까. 뭐 예상은 강보합권이긴 한데 그렇게 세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오늘은 또 차분하게 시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사실 뭐 특별한 건 없다. 유가가 좀 하락하는 모습이 좀 나오기도 했고 시장 분위기상으로는 좀 나쁘진 않다. 우선은 차분하게 오늘은 넘어가고 내일 시장, 그러니까 오늘 열릴 월요일에 뉴욕 증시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. 자, 그 다음 보시면은 특별한 거는 없고요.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혹시나 오해하실까 봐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. 아래 보시면 그 노브랜드 공모 청약이라고 있는데요. 그 이마트 노브랜드가 아닙니다. 네, 요거 혹시 오해하실까 말씀드리지만 이마트 노브랜드 아닙니다. 네, 참고하시고요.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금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좀 어제 지난 금요일 시간에 나왔었고요. 금값이 또 사상 최고치를 찍으니까 네, 이런 이슈가 있었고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돼요. 개별주 이슈들을 다 이었습니다. 그 외에는 다 개별주 움직임이었어요. 어떤 업종이 특별하게 움직였던 거는 특히 제한적이었어요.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중국 때리기, 관세, 전기차, 배터리, 태양광 뭐 다 때린답니다. 싹싹싹 때려서 그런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미국에서 이제 중국 바이오 업체 CDMO에 의존하는 게 <clears throat> 이걸 다 없애는데 디커플링 하는데 8년 걸린대요. 또 반대로 생각하면 8년 동안 우리나라 바이오 업체들은 CDMO 업체들은 네, 계속 이슈가 되겠죠? 네, 참고하시고. 그리고 변압기, 뭐 전선 등등 해가지고 1분기만 매출이 1조 7조 원 수출. 이게 계속 이슈 되는 것 같아요. 네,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영국 정부와 신규 원전 건설 협의 중. 이라크 오펙 원유 감산 연장 반대한다. 올리브유가 인상된다고 합니다. 30%. 그리고 우크라이나 수도시설 400개 요거 파괴됐는데 한국형 정수시설 긴급 지원한다고 해서요. 관련주들이 있습니다.
아, 요게 그리고 중요한 것 같은데요. 삼성전자가 로봇 사업팀 전격 해체한다고 합니다. 로봇 사업팀 해체하는 거 휴머노이드 로봇에 집중한대요. 보핏 이런 거 있죠? 이런 거 읽어보세요. 그리고 노바백스라고 99% 상승 마감했는데 뭐 관련주 있어요. 네. 요거 이제 사노피하고 이제 계약해가지고 그런 건데요. 네, 급등했습니다. 그리고 외인들이 요즘엔 단타를 친다, 뭐 이런 좀 기사거리가 하나 있고요. 주도주가 사라진 국내 증시, 삼성이랑 하이닉스 등등 IT가 최근에 좀 오르지 못하니까 반등이 좀 약하다 보니까 이런 기사들이 있네요. 그리고 바이든은 무조건 이스라엘 전쟁을 막아야 되는데 막지를 못하고 있죠. 그리고 이게 변압기 뭐 전력 관련해서 이슈 되는 거. 변압기 되게 커요. 그리고 보면은 포드 전기차 쇼크 있는데 굳이 의미 없는 것 같고요. 요거 트럼프 당선돼도 전기차 보조금 폐기 어려울 거다. 또 이런 내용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탐욕 공포지수는 48. 네. 많이 올랐죠? 얼마 전에 40대 초반 막 30대 가고 이랬잖아요. 지금 48. 그러니까 시장 좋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쁘게 볼 시장 아니고요. 좋게 좋게 대응하시면 돼요. 그래서 뭐 특별한 내용은 오늘은 없고요. 그냥 차분하게 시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뭐 그냥 강보합권, 약보합권, 보합권, 보합권이나 강보합권 같긴 한데 조금 밀릴 수도 있다. 그래서 뭐 그냥 오늘은 그냥 보합권이구나 생각하시고 차분하게 보시고, 시장도 테마주들이 좀 움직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렇다 할 주도 테마도 없어요. 그래서 약간은 좀 애매한 시장이다. 그래서 오늘은 아마도 그냥 차분하게 시장을 좀 보고 그냥 뭐, 오늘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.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네, 조만간 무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